안 해.
팔티 보라스카면 닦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따 란센시 씨.
상자깡. 나도.
하나하나씩 천천히 깔아.
어, 우리 상자 상자깡 한번 보고 보고 할까 보고?
막 한꺼번에 너무 내지 말고.
라이브 켰어?
예.
상자깡 볼까? 우리 봐야지. 어디 있어? 라이브가 없는데 방송이?
유튜브 그 저기 뭐야 디코에 올려놨잖아요.
나
여기서 방 여기서 방송 켜기 하면 되잖아.
아니 아니 디코.
디코 들어왔어 지금. 근데 뭐 뭐
디코 보면 일반 채팅방에 올려놨잖아요. 유튜브 주소.
일반 채팅방 어디 있어 유튜브?
일반 채팅방이 어딨어? 아이 참 몰라. 씨.
맨 위에 공지 카톡 주소방 밑에 일반 채팅방에 주소 올려놨잖아요.
아니, 아, 안 봐도 돼. 그냥 빨리 까봐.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어, 밀리 왔냐?
네, 어서 오세요.
아니, 아닌데 밀리 목소리가?
아, 저기 새로도 오신 분
자, 상자깡.
누구 너희다?
잠깐만요.
어, 뭐야?
누구세요?
노 노예다님이신가 본데.
어? 위장 나왔는데 바로? 하나 깠는데?
무슨 위장?
일사구.
일단, 일단,
어, 일상도 있잖아.
뭐야? 저 유튜브 들어갔는데 뭐 방송 안 하구만.
감사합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아니 탱크 화면만 나오고 안 나오는데?
야, 딱 쪼, 쪼면서 까, 쪼면서.
아 위장 아 위장 나왔구나.
일사공 나왔대, 첫 번째. 어, 씨.
뭐야? 탱크 나왔다. <laughs> 두 번째 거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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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소리가 안 들리지?
비숑.
어?
비숑.
잠시만요.
와, 씨, 너, 너
제가, 어,
두 번째 거
대박이다, 너,
맞는데? 왜
깠는데 비숑
진짜.
안 들리지?
나왔어.
들립니다.
안 되겠다. 막 내 말하고 여기 막 유튜브하고 섞어져가지고 막 혼자 혼선으로 막 들린다.
어? 두 개째 비숑 나오고 이거 뭐야 이거?
잠시만.
와, 너 대박이다, 씨발.
이야.
마이크가 안 들리지?
들려요.
아, 아, 소리가 안 들려요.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거.
우리 말이 안 들려요?
어?
그러면 볼륨을 우리 거 볼륨을 키워야 되는데 그
일삼일공오.
디스코드 디스코드 할 줄 알죠? 뭐 씨, 말이 안 들리나?
너 일삼일공 그것도 나왔어?
위, 위장 나왔어.
야, 너 존나, 야, 벌써, 벌써 다 나왔네?
왜 소리가 안 들리지?
너 대박이겠네, 사람은?
이상한 사운드. 음.
티 칠십팔,
디, 디코를 조정하세요.
그거는 뭐, 씨발, 티십팔은 그거고.
티 십오.
아, 저, 어, 일단, 어제 들려요.
안 들려요? 예.
아,
디코를 디코를 조정해야지.
네, 방금 조정하고 왔어요.
아, 노예다님이에요?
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네. 디코 디코가 돼야 소, 소대하는 의미가 있지.
네.
지- 디코가 안 되고 서로 말이 안 통하면 소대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각자 하면 되지.
맞아요.
나이가 어떻게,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저 스물세 살이요.
아, 스물세 살.
스물셋이요?
예.
뭐야, 이백 나왔어, 이백.
와.
아, 씨발, 너 잘 나오네. 너 있는 거로만 따박따박 주네.
이야.
아. <laughs>
<laughs> 이포 나왔어.
어, 씨, 너 이포도 있잖아.
이포 없어요.
위장 다 받으러 받을 때.
야, 저것만 나오면 되네. 저거만. 거서만 나오면 되겠네.
그서? 그서가 나올까, 과연?
어, 그, 아니, 이 가능성 있지. 초반에 다 나왔으니까는 나오지, 지금. 몇 개까지도 안 하는데, 너.
마틸다. 루카스. 뭐 나올 건 다 나오네, 그래도.
그러게. 난 다 나오는데, 씨, 우리는 왜 안 나오냐고, 나, 씨.
아니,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
거서, 거서,
어?
나오면
거서,
어?
나오면 새벽 좋은 거고 안 나오면.
거서.
어? 야이백 나왔어.
야이백?
예.
아, 야, 아, 맞다.
어우, 어우.
야이백도 있지. 거서, 거서, 뭐야.
야이백이 어떻게 나와? 야이백 위장- 위장은 없는데?
야이백 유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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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이백 쓰리디 위장 있어요.
야이백 위장이 뭐? 야이백 위장 없어 형님.
어, 있어.
있어요.
스- 야이백 쓰리디, 아 쓰리디 쓰리디 장.
이백이, 어, 뭐, 이백이랑 좀 비스무리한 거 있어. 아, 저 새끼 또 왜 들어왔지?
아이고.
뭐 또 나왔어.
뭐, 오씨, 너 나오, 야, 마우스 대박이다.
마우스.
아, 나 마우스 받고 싶어갖구나.
아, 이번 상자 저도 뜯을까 고민 중인데,
한번 해야지.
한 오만 원만 해서
그러니까, 오만 원만 해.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뭐 또 나왔어.
뭐 이렇게 나와?
육십.
육공은, 아, 육공은 있잖아, 너.
육십
아, 씨발놈들이 올라오려면 다 같이 올라오지.
아, 씨.
모질이들, 씨.
야야야, 밀지 마라.
다 걸렸구만.
어, 이 새끼. 어우, 씨. 내가, 내가 맞잖아. 나, 씨, 나 뒤로 빼야 되겠다.
많이 나오네. 엠포에이원? 뭐 또 나왔어, 씨. 오에이.
어우, 씨. 많이 나온다. 아, 이 새끼는 아까 왜 나를 까, 씨.
맞아요.
아, 이 새끼 왜 비, 저 옆으로 빼, 빼, 임마. 이거 왜 자꾸 내 뒤에 붙어갖고. 아, 안 맞냐, 씨. 웃긴 놈이네. 니가 빼라.
열 개 남았어.
거서, 거서. 아, 일일이, 일일이, 아, 대, 대가리 겁나 단단하네.
어씨, 이제 안 나오네.
아, 안 들어가네, 이거. 일일이.
어, 나왔다.
거서, 거서,
몰라. 탱크인데? 뭐 탱크?
거서, 거서, 거서.
수일오 케이.
어, 그것도 괜찮네.
거서는 안 주네. 세 개 남았는데.
그래도 한 대 받았잖아, 너, 씨.
두 대 받았지.
아, 네, 씨. 어, 두 대, 그 두 대 받았, 두 대나, 두 대 받았어, 이제, 지금, 탱크.
비숑 때 받았다며.
일호이랑 비싼 데랑.
마지막 한 대!
안 나와, 안 나와.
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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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서.
안 나왔어. 거서는 안 주네.
위장 그렇게 받았으면 됐지. 다섯 개, 위장, 위장 다섯 개 이상 받았으면 됐지 뭐.
어, 위장은 예술로 받았는데.
아니, 그것은 사면 돼. 근데 위장은 나중에 사고 싶어도 못 사.
아, 비켜봐, 비켜봐, 씨.
대박 났는데?
진짜.
릴리야, 대박이다. 완전 대박인데, 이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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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막, 씨, 때려 박네. 야, 그래도 잘 났다, 너.
네, 진짜 잘 나왔어.
일사공, 일사공 나오고 그러면 돼.
어.
사삼공 유도 이쁜데. 그것도 나오면 좋은데.
위장도 육십, 좋은 거 다 받았어. 육십 티피, 오에, 어?
스티비 받았어?
스티비를 못 받았어요.
스티비?
육십, 육, 오에 육십 티피 마우스 다 받았어.
스티비 이쁜데, 스티비.
세 개 다. 와, 씨.
아니, 헤비들이잖아. 미디움이 이뻐, 이쁘기는.
일사오 하나 받았어. 일사오 받았어. 일사오.
일사공도 괜찮고, 일사공도.
위장도 이뻐.
작년 버전인데 그것도 이쁘잖아.
어, 이뻐. 일사공, 사삼공 다 이뻐.
없는 거보다 훨씬 낫지. 밋밋해면 우리 없는 차들은. 죽었어요?
어.
애들 죽었어요.
나오세요.
애들 다 죽었어요.
아이고, 경험치 다 돼간다. 하나 더 뜯어야겠다. 돈 하나 뜯고.
저기는 프리미엄 며칠 받았냐?
프리미엄 오십사 일.
어, 많이 받았네.
많이 받았네. 안, 이제 안 사도 되겠구만.
골드, 저기는, 저기는, 골드랑 저거는.
그것도 많이 받았겠지.
골드가 한 이만 팔천.
오, 골드도 많이 받았네. 저거, 크레딧.
크레딧이 한 사백만?
크레딧, 크레딧은 이렇게 많이 안 주더라.
크레딧 한 사백만 받았어요, 사백만.
나는 다, 그래? 너 많이 받았다.
그, 오만 원 정도 지르면 얼마 정도 받아요, 크레딧?
그, 그런 건 없어. 대충은 없고.
아, 대충.
제, 이제, 뭐,
어떤 사람은 오만 원 까갖고도 다 받, 두 개 다 받은 사람도 있어. 탱크.
그렇구만.
거사랑 비싼 때랑 두 대, 두 개 다 받은 사람도 있어.
아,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크레딧이 없어가지고 제가
오만 원짜리 한번 질러봐.
꽤 최근에 이틀? 이틀 만에 지금 팔 티어 뚫고 포르쉐 투구하고 다 뚫는다고 크레딧 막 확확 써버리니까 지금 육십만? 칠십만 밖에 없어가지고.
칠십오 개로 모든 탱크 다 받았어? 와, 씨, 너 짱이다. 난 천팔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
와, 씨. 야, 이- 야, 릴리가, 씨, 제가, 제가 수덕사구만.
릴, 릴리가 저기야.
아, 쟤 보고 까달라 그래야 되겠는데, <laughs> 씨.
신사야.
쟤한테 해달라 그래야 되겠는데, 제가 수덕사인데,
제가 짱인데?
어, 제가 짱인데, 다 필요 없는데,
요거.
어, 오셨네, 또. 아닌가?
조각이 구천삼백 개야? 미쳤구나. 씨.
아, 조각도 졸라 주잖아, 참. 아, 이 탱크 갖고 또 어디 가야 되지? 나 요번에 오만 원, 오만 원짜리 하나 까면은 저거, 저거, 받, 저기, 거서 받을 것 같아. 느낌에.
아이, 그 차 별로단께, 형. 별로야.
거서?
놈들이, 놈들이 탄게 막 좋아 보이지.
아니야, 거서는 탈만하더라. 비싼 때는 별론 것 같은데, 거서는 탈만해.
아, 안 된다니까. 형, 그래서 정면으로 마, 마주쳐가지고, 뭐, 걔한테 얼마 두드려 맞아봤는가? 다 죽이었지.
그 네 발 딱 떨어지면 다 쫓아가서 두드려 올든가.
오만 원짜리 하나 사면 거서 나 분명히 나올 거야.
차라리 위장 받아, 위장. 그리고 뽑지 마. 그냥 탱크 나중에 나오면 사면 되지.
위, 위, 위장, 위장도 나는 저거 받으면 돼.
뭘 사.
저, 저 있잖아.
그래, 위장만 몇 개 받, 더 받고
마우스랑, 마우스랑 육십 티피, 마우스랑 육십 티피랑 그 다음에 스, 저거, 스티비.
스물다섯 개짜리 하나 뽑고 마무리하면 되지.
아이고, 아프다.
그거 받으면 되는데.
데칼 뭐야 이거? 판다? 어, 별로 안 이쁘긴 하다.
뭐가?
이백.
왜 그래도 뭐, 씨.
백사십.
일사공 졸라 이쁘다니까.
어, 십다빵이었네. 씨발 거.
그러냐? 골탕 써야 되겠다.
야, 백사십은 죽이는데? 음,
일사공 귀여, 이쁘지.
음.
사사공도 이뻐, 사사공.
사삼공이, 사삼공이 진짜 이뻐.
사삼공은 못 받았어.
사사, 일사공, 사사공 두 개 다 이뻐.
그리고 아까 오,
난 근데 솔직히, 난 솔직히 스티비는 별로야, 나는.
기본템이라
나 개인적으로는.
아까 오에이 걸 받은 것 같은데.
그냥, 그냥, 그냥 오리지널이 나는 난 것 같아, 스티비는.
스티비 이쁘다니까요. 안 그래, 안 그래. 스티비 완전 민무대브라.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래.
근데 그거 있으면 완전 틀려, 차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별로야, 나 그거. 육십 티피는 괜찮더라. 육십 티피는 멋있더라. 여기 아무도 안 왔냐, 씨. 빨리 안 올래, 좀, 씨. 프로게 또, 씨, 십 티어 오는데, 지금, 씨. 빨리 안 올라, 삼십 빨리 올라. 아, 저 새끼 안 넘어오네.
아이고, 안 뚫린다. 오, 뭐고 왜 날아와? <laughs>
아따, 새끼들 거기를 정리를 못하고 그러고 있네.
야, 이씨. 어, 좋아, 좋아. 오늘, 오늘 샷발 괜찮은데, 나.
또 뭐가 있-
잘 맞추는데, 오늘 나. 샷발이, 뭐야.
마우스하고 야이백하고 이런 거 받은 거지, 참.
마우스가 대박이야. 마우스 조, 졸라 맛있어. 나 마우스도,
아유, 골판 좀 사놓을걸. 안 뚫린다. 어, 이게 안 맞노.
모르겠다. 어, 야, 씨. 어, 아파라. 아우, 자주 아파. 어, 십 티어구나. 아우, 자주 가.
아, 육십 티피도 받았구나.
아우.
육십 티비 겁나 멋있어. 아, 대가리 나름대로 단단하거든, 이 새끼야. 어디서 대가리를 쓰고 있어. 죽을라고, 씨비알 주제에, 씨.
어, 뭐고.
하...
아이고, 차체 뚫려.
넌 경상도 어디냐?
대구라잖아.
네, 저 대구예요.
대구야? 어, 대구 어디야?
저 대구 수성구, 수성구.
나 범물동에서 오래 살았, 나 마- 살았는데, 옛날에.
아, 그래요? 아,
수성구면 수- 범물동 쪽이잖아.
네, 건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산동?
수성 일가.
그럼. 어?
그 대백프라자 있는데, 예.
아, 거기야?
마우스를 뽑으러 가야 되네. 야키, 뽑- 야키 끝나면.
아, 저 인필더가 대구지, 참.
모르겠어요.
인필더가 대구야. 아씨, 고폭수네. 나 내려가야 되겠다. 아, 자꾸 고폭수가. 야, 빨리 시승식해봐.
아, 씨발, 여기를 못 밀고 있냐. 아, 진짜 깝깝하다.
뭐 다, 다, 다 죽었구만.
다 몰, 다, 저기 뭐야, 도관에든 지구만, 씨, 가운데.
아이고,
우리 삼공 이 새끼가 좀 띨빵하네. 거기 왜 있냐? 자주 계속 날리는데, 씨. 아, 나 또 미친다, 야, 삼공 이거. 씨, 한 발도 못 쏘주네, 이 새끼.
아, 씨발, 누가 쏘는 거야.
나 혼자 프레이트로 상대를 할 수가 없지.
그래, 엉깨, 봐봐요.
티브이피가 들어가면,
그래서 씹새끼야 하는 거 아무것도 없다니까. 지 네발 딱 이기주의적으로 졸라 딜하고 그 다음에 짱 박혀있잖아.
티브이피 새끼, 티브이피 새끼가 들어가면은 얘가 티브이피를 쳐다봐, 티브이피를 쳐다보겠지? 그렇지, 나의 예상 맞았고. 어, 아, 야, 부각 안 나와. 아, 씨발. 아, 내 씨발, 부각이 안 나오냐. 아, 내 진짜, 이 똥탱크 진짜. 야, 오지마, 오지마, 씨.
아, 토토이스 안 뚫려버리는데.
오지마, 이 새끼야. 아, 내 진짜, 씨. 야, 딱 쏠라 그러는데 포가 들리네. <laughs> 아, 씨. 야, 진짜 안습이, 이거 부각 진짜, 진짜.
아이고. 우리 집 이백 스톡이었네.
아니, 여기 좀 쏴줘라, 씨발, 토토이스 좀. 아, 나 우리.